중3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해서 오늘 하겠습니다. 역학적 에너지 전환입니다. 역학적 에너지. 지금 110페이지 피는 거야. 페이지 110페이지. 아, 이거 흰색으로 보니까 더 잘 보이네. 블랙보드가 확실히 잘 보이는 것 같아. 그쵸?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 110페이지 볼 건데, 이 역학적 에너지는 뭐냐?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값을 어떻게 한 거야? 더한 값을 우리는 역학적 에너지다라고 할 거야. 그래서 이 역학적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가능한데, 이 물체가 여기 높이가 10m인데 여기에 물체 2kg짜리를 떨어뜨릴 거야. 이렇게 떨어뜨릴 때 얘는 지금 정지해 있으니까 운동 에너지 안 가지고 있어. 위치 에너지만 가지고 있는데 떨어지면서 높이는 낮아지니까 위치 에너지 감소. 떨어지면서 속력이 증가하니까 운동에너지 증가. 그게 무슨 말이냐면 위치 에너지의 일부가 운동에너지로 전환된 거야. 그래서 떨어질 때는요. 떨어질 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고요. 올라갈 때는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우리가 흔히 보면 롤러코스터 있지요? 롤러코스터 올라갈 때는 어떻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돼. 그래서 속력이 쭉 느려지죠. 떨어질 때는 갑자기 뚝 떨어지잖아. 그러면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니까 속력이 샥 빨라지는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물체가 내려가거나 올라갈 때 역학적 에너지 전환 보세요. 내려갈 때 높이가 낮아지므로 위치 에너지 감소하죠. 속력이 빨라짐으로 운동 에너지 증가한대. 그래서 줄치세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 줄 그었어요. 그 다음에 물체가 올라갈 때는 속력이 느려짐으로 물체의 운동 에너지는 감소하는데 높이는 높아짐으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대. 따라서 줄거 운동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로 뭐 된다? 전환된다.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 전환은 예, 보세요. 높이뛰기. 뛰어오를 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고, 다이빙 선수가 내려갈 때는 스프링보드에서 떨어질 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고요. 바이킹, 왕복 운동하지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됐다가 다시 위치 에너지로 전환됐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역학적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돼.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역학적 에너지 보존입니다. 물체가 내려가거나 올라갈 때 역학적 에너지 보존입니다. 야, 잘 봐. 우리가 위치 에너지가 이거를 글씨를 조금 올리고 볼까. 위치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는 일단 위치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잖아. 그치? 그러면 높이 아까 전에 여기 10m 높이에서 있을 때 물체가 2kg짜리가 위치 에너지가 뭐 킬로그램을 M, 높이를 뭐 X라고 놓을까? 아니, 그냥 위치 에너지가 얼마만큼이냐면 뭐 196이라고 해보자. 이해돼요? 196줄이야. 그럼 운동 에너지는 0줄이겠네. 최고점 여기 A점에서. 왜? 왜? 왜 얘 정지해 있으니까 운동 에너지가 없을 거 아니야. 속력이 없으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죠? 떨어지면서 감소한 <coughs> 위치 에너지는 뭐로 전환된다? 증가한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대. 그러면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100줄이야. 그럼 증가한 게 100줄이겠지. 그럼 얘는 위치 에너지가 얼마가 돼? 96. 증가한 건 100줄. 더하면 얼마야? 196이지. 그러면 처음에 위치 에너지하고 운동 에너지 더했을 때도 196이야. 봐봐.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라는 건 뭐냐면 떨어지거나 올라갈 때 공기의 저항이나 마찰이 없다고 가정하는 거야. 떨어지거나 올라갈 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지 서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전환만 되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의 값은 어느 지점이나 다 어떻다? 일정하다라는 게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책을 보시면요. 물체가 <clears throat> 내려갈 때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랑 같대. 줄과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야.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랑 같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됐지요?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보세요. 공기의 저항이나 마찰이 없으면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 라는 건데 이제 그걸 좀 더 자세하게 해볼 겁니다. 이거 다 올리자. 싫어. 슉슉슉. 예, 올라가. 다 사라져라. 사라져. 그럼 보자. 아까 전에 얘기했던 oh my god. 10m 높이의 2kg의 물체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여기 최고점을 A점이라고 하고 지면에 닿는 순간 B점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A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위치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인데, 맞아? 위치 에너지는 9.8, 질량 2kg, 높이 10m, 플러스 운동 에너지 2분의 1, 질량 2kg. 야, A점에서 지금 정지해 있으니까 속력이 0이지. 그러면 속력이 0이니까 이 값은 다 얼마가 돼? 0이 되지. 그러면 A점에서는 운동 에너지 없어요. 뭐만 존재해? 위치 에너지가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위치 에너지가 얼마야? 9.8 곱하기 2 곱하기 10 하니까 196이야. 다시 말해서 최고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아니다. 최고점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아니구나. 잠깐 지울까? 역학적 에너지는 최고점에서의 위치 에너지랑 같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역학적 에너지는 최고점에서 위치 에너지랑 같아. 왜? 운동 에너지가 없으니까. 이해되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B점에서의 운동 에너지 구해볼 거야. B점에서의 운동 에너지. 그럼 여기 지우자. 이거 잘 지워지나? 운동 에너지 구할 거. 원래 이걸 칠판 수업 해야지 좀 더 선생님이 딱 이렇게 다 하고 희열을 느끼는데. 조는 거 아니지? 태우가 자면 안 된다잉? 보자. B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야, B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일단 위치 에너지. 있어, 없어? 더하기 운동 에너지인데. 얘 지금 높이가 없으니까 얘가 0이야. 다시 말해서 B점에서 역학적 에너지 곧 운동 에너지가 되는 거지. 그럼 역학적 에너지는 최고점에서 위치 에너지 혹은 지면에 닿는 순간 뭐랑 같아? 운동 에너지랑 같아. 그러면 최고점에서 위치 에너지는 지면에 닿는 순간 운동 에너지랑 같겠네? 그럼 최고점에서 위치 에너지가 196줄이었으니까 지면에 닿는 순간 여기 운동 에너지도 196줄이네? 그럼 이걸 가지고 B 지점의 속력을 구할 수 있을까? 어떻게? 운동 에너지가 196줄이야. 그지? 2분의 1 질량이 2kg이랬네. 그치? V의 제곱 약분하면 V의 제곱이 196이니까 제곱해서 196 나오려면 V는 14m/s. 지면에 닿는 순간 속력도 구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떨어지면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를 전환돼. 그래서 최고점에서의 위치 에너지는 곧 역학적 에너지인데 지면에 닿는 순간 운동 에너지 값도 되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이건 조금 문제를 풀어보면서 우리가 익숙해져야 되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다시 이거 쭉 올리자. 그리고 그림을 다시 그릴 거야. 여기 2kg, 여기 10m짜리 그대로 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내가 8m 지점에 있대. 그러면 그때 운동에너지 구할 수 있어? 8m 지점에 있을 때? 야, 8m 지점에 딱 있다는 거 공이 얼마만큼 감소한 거야? 높이 2m만큼 감소한 거지. 우리가 봐야 돼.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뭐랑 같아? 증가한 운동 에너지랑 같지. 그래서 여기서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랑 같아. 왜? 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됐기 때문에. 그러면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2m만큼 감소했지. 9.8, 질량 2m, 2kg, 높이 2m 맞아요. 그럼 얘는 계산하면 39.2 줄 만큼이 감소했어. 그럼 증가한 운동 에너지도 39.2줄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 건데요. 그럼 봐보자. 감소한 <clears throat> 8m 지점에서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비를 볼 거야. 그럼 8m 지점에서의 위치 에너지는 얼마야? 9.8 곱하기 질량 2kg, 높이가 8m. 그럼 운동 에너지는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증가한 운동 에너지랑 같으니까 2m만큼의 위치 에너지가 증가한 운동 에너지가 되겠네. 그럼 2m만큼의 위치 에너지 9.8, 질량 2kg, 높이가 2m. 맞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비율이야, 비율. 몇 대 몇인지 이렇게. 그럼 9.8 지워지죠? 약분 2kg 약분 되죠? 그러면 8대 2가 되니까 4대 1이 되겠네? 8대 2. 높이 비네? 밑에서 올라오는 게 위치 에너지, 위에서 내려오는 게 운동 에너지. 다시 말해서 얘를 쭉 올려보면 총 10m 높이에 있는데, 10m 높이에 있는데 위치 에너지 대 운동 에너지를 뭐 2대 3인 지점을 찾아라 라고 하면 얘네 둘을 더해서 5잖아. 그러면 10m를 5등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하나에 2m가 되는 거지. 그래서 밑에서 올라오는 게 위치 에너지 두 칸, 하나, 두 칸. 위에서 내려오는 게 운동 에너지 하나, 둘, 세 칸. 이 지점이 4m 지점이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가 2대 3인 지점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비율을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면 다 계산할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푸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문제 111페이지 1번부터 8번까지 풀어보세요. 풀이해 주겠습니다. 지금 풀어보세요.